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오늘도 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죠. 오늘은 좀 아침 일찍 일찍 찍어봅니다. 왜냐면 오전에 택배가 일찍 오기 때문에 어젯밤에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몇 개만 더 하고, 그래서 음, 비가 촉촉히 내리면서 안개가 또 먼 산에 자욱하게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아주 운무가 너무 멋져요. 그래서 그거 감상 좀 하고 이렇게 또 준비를 했는데 하우스 안은 깜깜합니다. 바깥이 예, 어두우니까 이런 꼭 한밤중 같은 느낌이 드는 아침이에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활기차게, 날씨는 이래도 활기차게 월요일 아침 문을 열어볼게요. 오늘도 이쁜화분과 함께 오늘 시작합니다. 첫 번째, 우리 첫 번째는 꽃담이에요. 우리 꽃담, 꽃을 담는 그릇 꽃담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요렇게 핑크색인데 여기는 보라색, 여기는 빨간색, 약간씩 색이 살짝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른 요렇게 색상은 요런, 그죠? 우리 어, 브라운 색깔 짙은 그런 초코 브라운 색상, 네, 요렇게 표현하고 또 가벼워요. 작기도 하고 밑에는 요렇게 다리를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보석도 박혀 있고요. 이 아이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여기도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면서 높이는 칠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요렇게 올려놔 봤습니다. 우리 노란색, 노란색도 육 센티미터, 여기도 육 센티미터예요. 높이 칠 이렇게 나오는데 다섯 가지 컬러입니다. 이쁘죠? 앙증맞아요. 또 요런 디자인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예쁘고, 또 이런 색상의 각은 다 잡혀 있고 통통하면서 요렇게 코너에 돼 있는데 요렇게 올려놔도 멋은 있고, 네, 보내드려요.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씩 다섯 개 육만 원. 첫 번째 아이 육만 원입니다. 두 번째, 네, 꽃담 두 번째 이 아이는 그림이에요. 이렇게 안에 색 넣고 그리고 보석 박아 놓은 요런 아이입니다. 이거는 반짝반짝하죠? 여기는 여기에 반짝거리게, 예, 여기는 유광을 발랐고요. 요거는 바르지 않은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는 까칠까칠한 그 느낌이 있고, 요건 요렇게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도 가격은 만 이천 원. 네, 요 파란색 한번 볼게요. 좀 작아 보이죠? 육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아이도 육 점 오에 육 점 오, 높이 칠 센티미터. 요런 아이예요. 노란 꽃, 파란 꽃, 빨간 꽃, 보라, 분홍입니다. 요것도 만 이천 원씩 다섯 개, 이 번 오만 원에 보내, 아, 육만 원. 아이고, 제가 왜 이러죠? 육만 원입니다. 만 이천 원이니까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세 번째예요. 우리 세 번째는 요런 작은 주머니, 복주머니입니다. 구천 원, 구천 원 하는 복주머니예요. <laughs> 가볍죠? 요런 복주머니. 또 여기 보라색, 노란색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가 다 있고요. 여기는 요렇게 신발이 하나 들어갑니다. 신발 노란색 꽃에. 그래서 요거 다섯 개만 사만 오천 원 택비 들어가죠? 그래서 오늘은 신발을 하나로 같이 해봤습니다. 봄에 저는 여기 레드베리가 가득 차 있죠. 제, 제 다육이에는. 근데 요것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구성을 했고요. 핑크색입니다. 칠 센티미터. 우리 내경 들어가면 오 점 오에 높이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 신발이에요. 신발의 폭은 육 점 오 센티미터에 여기는 팔 점 오 나오고 내경 들어가면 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육에서 육 점 오, 앞쪽은 더 높으죠. 그래서 요렇게 다섯 개 꽃과 복주머니 다섯 개와 신발 한 컬레. 신발은 요 한 세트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과 구천 원 다섯 개 그렇게 다 하니까 칠만 오천 원. 네, 세 번째, 어, 꽃담, 음, 신발과 복주머니예요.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어, 신발만 있어요. 신발만 요런 슈즈입니다. 요거는 하얀색에 보라색 꽃이 작은 꽃이에요. 보석도 박혀있죠? 또 여기는 빨간색 꽃, 빨간색에 요렇게 블루 색상 짙은 요렇게 또 한 켤레. 여기는, 어, 거의 구 점 오 센티미터, 또 안에는 팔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고요. 폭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우리 높이 옆에는 칠 센티미터, 우리 하얀 색상 이렇게 보면 보라색이죠. 여기도 이렇게 구 센티미터, 안에는 칠 점 오, 여기도 육 점 오 센티미터 보이시죠? 육 점 오에 우리 높이 육 점 오에서 앞쪽에 꽃까지 오면 칠 점 오 정도. 요렇게 두 켤레예요. 삼만 원, 삼만 원. 그래서 두 켤레니까 네 번째는 육만 원의 신발 두 켤레 보내드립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네, 요 아이도 다섯 가지 컬러에 요 정도 기장을 돼 있어요. 요렇게 사각입니다. 사각의 다리는 요렇게 네 개로 찝어서 이렇게 각이 딱딱 찌어 있는, 위에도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지고, 가격은, 음, 가격은 만 이천 원. 여기 만 이천 원에 돼 있죠? 네, 여기 칠 점 오 센티미터, 안에는 오 점 오, 여기도 칠 점 오예요. 우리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도 칠 센티미터, 우리 빨간색 여기 칠 점 오인데 안에는 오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높이는 거의 구 센티미터로 보시면 돼요. 만 이천 원 다섯 가지 컬러 요 꽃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 번도 다섯 개 하니까 육만 원, 오 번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아, 요건 또 요렇게 요렇게 꽃을 찍어서 해놓고 색하고 보석 하나씩 받고 요런 아이예요. 길이가 꽤 있어요. 요거는 얼마냐? 이만 이천 원. 이 컬러는, 이 컬러는 초코 브라운 같아요. 초코 브라운 색상 좋아하죠? 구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 어, 높이는 십 점 오, 여기 뭐 십 점 오 정도 돼요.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십 점 오 정도, 여기 십 점 오예요. 여섯 번째인데 여기는 뭐 구 센티미터, 끝에서 끝은 구 센티미터고요. 빨간 꽃, 여기는 파란 꽃인데 보석은 보라색, 여기는 주황색 꽃 요렇게 돼 있습니다. 세 개 이만 이천 원씩 세 개 하니까 육 번은 육만 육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좀 고급 장식장 같은 느낌이 들죠. 고급 장식장 같은 느낌. 요런 색상도 이래요. 또 좀 독특한 색상, 흙이 좀 그죠? 다른, 다른 듯한 느낌이고 다리도 이렇게 씩씩하게 굵게 접어지고요. 꽃 보석이 박혀 있으면서 리본이 큼지막하게 요런 아이예요. 각도 큽니다. 각도 크고 그러면 십 센티미터, 또 안에 들어가면 한 팔 센티미터에서 팔 점 오, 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예요. 요거는 파란색 리본이고 여긴 요런 꽃도 돼 있는, 어, 요거 보세요. 반짝반짝 하면서 튼튼해 보이고, 그죠? 튼튼해 보이면서 손으로 하나씩 주물주물 요렇게 손톱 자국이 남아있는 요 아이예요. 이것도 칠 번인데 십 점 오 센티미터, 여기도 십 점 오에 우리 높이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래 두 아이예요. 요거 두 개만 딱 우리 창이나 여기, 어, 두 개 정도 군생도 충분히 들어가겠죠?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삼만 원, 삼만 원, 칠 번 육만 원에 두 개 보내드립니다. 어, 요 아이는 팔 번입니다. 팔 번. 예쁘죠? <laughs> 팔 번이에요. 여기 하늘빛이에요. 하늘빛 장미입니다. 이렇게 이쪽은 또 이렇게 이렇게 울퉁불퉁 눌렀고요. 여기는 안 누른 면이고요. 밑에 있고 다리 네 개입니다. 요렇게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사이즈 한번 볼게요. 보라색으로 보면 여기 십일 센티미터 살짝 넘고 여기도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 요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는 십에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다 나옵니다. 색상으로 쭈룩 네 가지 컬러, 이렇게 빨간색 밑에 이렇게 다 찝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물구멍은 이렇게 해놨어요. 안에 흙은 약간 붉은빛 흙입니다. 그래서 흰색과 붉은빛이 유난히 잘 어울리는, 어, 팔 번이에요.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하니까, 어, 구만 육천 원. 네, 팔 번 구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구 번이에요. 구 번은 사각분에, 사각분에 요렇게 또 밑에도 똑같이 찝어서 요렇게 만들어진 붉은색 꽃입니다. 이렇게 붉은색과 파란색, 노란색, 분홍, 보라예요. 분홍, 보라 색상. 가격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laughs> 맞죠? 네, 구 센티미터, 여기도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 구 센티미터입니다. 요 아이들 개당 이만 이천 원. 노란색 하나 더 볼게요. 십 센티미터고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맞나요? 네, 됐어요. 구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런 아이는, 어, 색상을 다 이렇게 해서 조각을 하고 여기다 다 박은 아이고요. 여기 정말 집에 보석이 있다면 이렇게 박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보석 없이 출고가 되는 아이입니다. 네, 구 번이에요. 어, 이만 이천 원 다섯 개 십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 번이에요. 십 번은 복주머니. 우리 복주머니 큰 복주머니입니다. 요렇게 큰 아이예요. 주먹이 이렇게 들어가죠. 요 복주머니 앞에 보셨던 복주머니는 네, 구천 원 했던 우리 아이죠. 요렇게 차이 납니다. 요거 구천 원과 요거 삼만 원의 차이가 요렇게 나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큼지막한 복주머니로 보여드리고요. 가격은 삼만 원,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여기는 십이 점 오에 조금씩은 또 만드는 게 수제분이죠. 수제분이라 요렇게 요렇게 접어서 통통통통하게 만들어진 요런 아이라 이렇게 삼만 원, 삼만 원. 십 번입니다. 십 번 보라색과 파란색 두 가지 십 번 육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예, 여기는 파란색과 분홍색의 큼지막한 꽃이에요. 요렇게 큼지막한 꽃을 갖고 있는 삼만 원 하는 복주머니입니다. 요렇게 크지요? 또 밑에 보시면 요렇게 다리 세 개에 구멍 뻥 뚫려 있는 요렇게 주름을 주름을 요렇게 큼직큼직하게 잡았어요. 복이 가득하게 가득하게. 네, 십이 센티미터. 여기도 요렇게 잡으면 십이 센티미터. 우리 내경, 내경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 십일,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예요. 우리 입, 입 쪽으로 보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파란 잎과, 음, 파란 꽃과 분홍색 꽃 요렇게 십일 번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입니다. 아, 요번 아이들은 꽃을 담는 아이들. 네, 요 아이는 어떨까요? 이 아이는 삼만 원 하는 아이인데 십이 번 보라색 분홍색이 십이 번, 십삼 번 요렇습니다. 십삼 번 두 개씩 근데 같이 올렸어요. 색상 다 보시라고. 한 분이 다 하셔도 요렇게 예쁜 컬러를 가져가시고요. 아니면 두 개씩 두 개씩 좋죠? 십이 번은 보라와 분홍입니다. 여기다 큼지막한 복주머니 요렇게 주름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요런 아이예요. 요렇게 해서 어, 십삼 나오는데 뭐 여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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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니까 조금씩 어, 십 센티미터, 또 여기도 십 센티미터 살짝 넘는 요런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낮은 데는 십 센티미터 요런, 음, 요 정도. 여기 노란색 보세요. 노란색도 뭐 십에서 십 점 오이고요. 여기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빨간색 십이 센티미터, 약간씩 요렇게 요렇게 만드는 데 따라서 살짝씩 다른 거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렇게 큰 복주머니가 삼만 원. 네, 십이 번은 보라와 분홍이에요. 요렇게 해서 육만 원 세트. 십삼 번은 노랑과 빨강. 요렇게 해서 어, 육만 원 세트. 그래서 십이, 십삼 각각 육만 원씩 보내드립니다. 십사 번이에요. 이 아이는 데려다 놓고 못 안 올린 것 같아요. <laughs> 요거 올리고 저거 올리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를 빼먹었습니다. 이 아이는 네, 색상 요런 색상이죠. 이렇게 우리 브라운 계통, 다크 브라운, 초코 브라운 뭐 그죠. 요거 분홍색 꽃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파란색 꽃 요런 데 딱 각, 각을 딱딱 잡아서 이렇게. 아이고, 요거는 왜 십이만 원 하는 가격표가 거기와 붙어 있을까요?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만 원씩 세 개 육만 원 세트 십사 번이고요. 구 센티미터 넉넉하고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도 구 센티미터, 여기는 구 점 오 살짝 더 전이 이렇게 벌어졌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색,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이만 원씩 십사 번은 육만 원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이 아이는 이렇게 큰, 크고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또 다리 높이도 꽤 있지요. 이렇게 투톤 컬러를 해놨지요. 노란색 장미꽃입니다. 이렇게 커요. 손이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렇게 남는 사이즈, 주름 다 잡아서 이렇게 통통하게 올라간 아이는 사만 육천 원. 빨간색, 노란색 두 아이입니다. 사만 육천 원씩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예요. 상당히 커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내경 들어가도 십삼입니다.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노랑이 십육이에요. 여기도 십사인데 정말 이 정도는 꽃을 담는 그릇. 너무 좋죠, 표현. 이렇습니다. 십오 번이에요. 가격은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이렇게 하니까 구만 육천 원. 네, 십, 십오 번, 십오 번 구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육 번이에요. 보라와 분홍입니다. 보라와 분홍 너무 이쁘죠? 안에 이렇게 큼지막하면서 요런 아이, 여기가 아주 통통하면서 이쁘잖아, 그죠? 여기는 쏙 들어가서 이렇게 손으로 다 눌러서 만들어진 분홍과 보라. 가격은 사만 팔천 원. 여기 우리 창도 좋고 풍성하게 풍성하게 식재해 놓으면은 국민이도 좋고 우리 이 아이들 철화도 이쁘고요. 한번 식재해 보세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우리 안에는 십삼 센티미터 보고요. 높이 십사에서 십사 점 오, 여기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십사에서 십사 점 오 나오는 거. 어머, 이렇게 보라색, 분홍색 세 개입니다. 사만 팔천 원이에요. 아주 이쁘죠? 요거 요즘 봄에 이제 좀 큰 아이들 많이, 겨울에 큰 아이들은 요런 데 한번 또 식재해서 화사함과 함께 봄을 만끽하세요. 십육 번입니다. 구만 육천 원이에요. 십칠 번 창분입니다. 십칠 번 창분 요렇게 볼게요. 동그라면서 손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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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떻게 보면 타원형 같이 보여요. 요렇게 타원형 손으로 하니까 이 큰 작품이니까 하다 보면은 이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살짝 타원형으로 나왔고요. 다리는 세 개, 물구멍 환하죠? 노란 꽃 장미 세 송이 쫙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또 네, 맞아요. 살짝 타원형이고요. 손에 이렇게 자국들이 다 남아 있어요. 요 하나 만들 때 작은 손으로 얼마나 손이 많이 가겠어, 그죠? 보라색입니다. 다리 세 개 씩씩하게 있고, 요 아이도 개당 사만 팔천 원. 요렇게 두 세트 너무 이쁘네요. 화면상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실물로 더 예쁘죠? 이십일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여기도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우리가 이렇게 마사까지 하면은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중마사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위로. 어, 그래서 아주 넉넉한 사이즈, 넉넉한 사이즈. 요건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살짝 더 넣고, 여기도 요까지 올라오면 한 십팔 센티미터면 될 것 같아요. 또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십칠 번이에요. 보라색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두 개 구만 육천 원에 창분 보내드립니다. 네, 십팔 번이에요. 십팔 번은 살짝 롱분이죠. 예, 요런 롱분이고요. 분홍색 꽃 달고 다리 이렇게 뭐 그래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요런 아이예요. 하얀 흰색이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 쑥 들어가는 사이즈 분홍색 코사지입니다. 요런 롱분, 여긴 또 파란색, 파란색에 요 안에까지 쑥 들어가죠. 그래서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보면 두 개를 요렇게 수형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입고 만들어지면 예쁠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또 높이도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기는 십삼 점 오, 살짝 또 자연스럽게, 그죠? 이렇게 됐고 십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 이거는 오만 원, 오만 원 두 개, 이렇게 두 개 십만 원. 십팔 번입니다. 우리 롱분 두 개, 어, 십만 원에 보내드려요. 십구 번이에요.
십구 번. 아유, 여기는 롱분과 창분. 요 창분 여기 하나 있어서 이렇게 한번 또 올려볼게요. 요런 창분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그려서 보라색 똑같은 세트가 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요거는 롱분과 요런 창분, 창분도 한 뼘이 되죠. 이렇게 큼지막한 창분 십구 번에 사만 팔천 원에 여기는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내경 들어가면 한 십칠 점 오, 여기는 십이 점 오, 한 십일 점 오, 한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요런 꽃이 있는 보라색 꽃담 요렇게 돼 있어요. 요 색상 보세요. 뒤에 아주 멋지죠? 요 아이는 이제 사만 팔천 원. 네, 또 여기에요. 요거는 롱분이죠? 여기도 꽃 보라색으로 보석 박으면서 이렇게 살짝 접어서 만든, 네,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뭐 다리 세 개 시원하게 뚫려 있고 이런 모습이죠. 요거는 오만 오천 원이에요. 네, 여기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우리 높이, 우리 높은 데 이렇게 올게요. 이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그래서 요건 세트로 요렇게 한 세트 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보라색, 제가 또 보라를 좋아하니까 보라보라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하면 십만 삼천 원이에요. 사만 팔천 원에 오만 오천 원. 이것도 삼천 원 안 되죠. <laughs> 네, 두 개는 십만 삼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 번 롱분입니다. 요렇게 아주 뭐 꽃 좀 보세요. 오리가 있는 것처럼 오리 같으죠? 요렇게 요렇게 꽃잎을 표현했어요. 꽃줄기와 잎과 꽃입니다. 하늘색, 보라색 꽃. 요렇게 바탕은 요런 색상이에요. 요런 색상 바탕에 정말 멋지죠? 여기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런데 하면 실력 발휘 다 멋질 것 같아. 해놔도 분 자체도 예쁘니까 아이들 식재 해놓으면 아주 멋들어집니다. 여기 보라색 사이즈. 어머, 저 참새 소리 들리시나요? 짹짹짹짹짹짹 하죠? <laughs> 여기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내경 들어가도 십 센티미터고요. 낮은 데 오면, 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우리가 뒤쪽으로 가면 한 이십일 센티미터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 여기 폭도 볼까요? 십이 센티미터예요. 낮은데 십구 점 오 꽃수술이 있는 데는 여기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해놔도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아이 꽃, 여기는, 음, 조각을 해서, 조각을 해서 그림을 그려준 아이입니다. 오만 오천 원이에요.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두 개 하니까, 아, 생각 같아서는 뭐 오천 원 뚝 떼드리고 싶죠. 또 그게 안 되니까 십일만 원입니다. 이십 번 십일만 원에 보내드려요.
네, 오늘 요 아이가 어, 마지막입니다. 이십일 번. 어, 이십일 번 꽃담의 마지막 아이들. 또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주황색의 안쪽으로는 살짝 노란 또 오리같이 표현해준 꽃 줄기, 어, 줄기예요. 잎, 줄기, 잎과 줄기 요렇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석까지 박아서 또 그렇게 무겁지 않고 무겁지 않고 다리 요런 거는 또 뒤에다가 이렇게 놔도 뒤에 놔도 이쁘죠. 요 앞에 작은 아이들 놓으면서 딱 놓으면은 아주 사이즈들도 딱 맞는 아이입니다. 여기도 엣지 있게 딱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해놓은 요 거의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폭, 높이 이십이. 여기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또 여기가 더 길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같습니다. 낮은데 십일, 이십일 점 오에 이십삼 센티미터. 요런 아이예요. 두 개. 우리 롱분들 필요할 때, 어, 좀 다른 롱분들하고는 좀 다르잖아. 그죠? 우리 꽃담은, 어, 유약이 여기에 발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도 없이 자연 그대로의 색감이에요. 예쁘게 <laughs> 식재하세요. 이십일 번 오만 오천 원씩 두 개입니다. 얼마죠? 십일만 원. 이십일 번도 십일만 원에 보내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오늘은 아 급하게 어떻게 했어요. 꽃담으로 오늘은 시작을 해서 꽃을 담는 그릇. 지금 한창 분갈이죠. 그때 요렇게 예쁜 꽃담에 담은 우리 식재에 예쁜 다육 아가들을 한번 담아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꽃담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도 십구 일 월요일 활기차게 시작하시고요. 저녁 시간은 참 마무리 시간이지만 저는 아침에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멘트가 나오네요. <laughs> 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세요. 내일 이쁜화분 다시 옵니다. 안녕히 계세요.